이제 우리는 그를 떠나보내야 합니다. 그의 마지막 공식 경기, 그 순간을 함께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엑스챔스 테니스 마스터입니다. 데이비스컵을 다녀오니 바로 가을 날씨가 되었네요. 테니스 치기 너무나 좋은 날씨이지만 환절기에 감기 조심하세요. 오늘은 조금 무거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배경음악도 잔잔한 음악으로 바꾸어 보았습니다. 최근 페더러가 은퇴를 발표했습니다. 은퇴에 대한 소식은 많은 테니스 팬들의 마음을 아프게 했는데요. 이번 주 제가 과거 소개했던 영상처럼 페더러가 만든 lavercup에서 은퇴 경기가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그리고 그 마지막 경기는 복식으로 하게 될 예정이며 그와 함께하는 복식 페어는 나달과 함께하는 것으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스포츠에는 여러 라이벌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이 둘만큼 특별한 라이벌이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나달과 페더러, 정말 많은 시간을 코트에서 서로 라이벌로 함께 지내왔지만 서로에 대한 마음은 참 애틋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페더러의 은퇴문은 많이 보셨을 수도 있겠지만 나달이 페더러에게 보낸 글이 정말 애틋해 보여서 한국어 편지체로 한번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친애하는 나의 라이벌, 나의 친구 로저에게 이날이 오지 않기를 바랬건만 내 개인적으로 너무 슬픈 날이고 또 전세계 스포츠 팬들에게 너무 슬픈 날이야. 우리가 과거 대화를 나눌 때 이런 걸 내가 너에게 말했었는데 이제 그게 현실이 되었네. 코트 안팎에서 우리는 엄청난 순간을 함께했고 그걸 너와 함께 할 수 있어서 기쁨이자 영광이었고 특권이었어. 우리는 미래에 더 많은 순간들을 함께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우리가 알다시피 아직도 더 많은 함께 할 것들이 남아있어. 지금 난 진정으로 너가 너의 아내 미르카와 너의 자녀 그리고 가족들과 행복하길 바라고 앞에 놓인 길을 즐기기를 바랄게. 런던에서 lavercup에서 보자. 저는 테니스 외의 스포츠는 잘 알지 못하지만 이런 라이벌 관계가 어디 있을까 싶습니다. 이 둘의 라이벌 관계 영상은 너무나 많으니 제가 설명하는 것은 생략하려고 하고요. 그만큼 둘의 관계는 라이벌, 친구, 동료, 그 어떤 것도 아닌 상당히 특이한 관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더더욱이나 이 경기는 안 보고 지나갈 순 없을 것 같고요. 물론 lavercup의 드로우 편성 방식상에 따라 매일 경기가 끝나고 드로우를 편성하기 때문에 페더러가 전 세계 팬들을 위해서 단식 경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수요일 날 은퇴 발표 후 공식 석상에서 처음으로 한 페더러의 인터뷰에 따르면 영국 시간 금요일 밤 나달과의 복식이 그의 프로로서 마지막 경기가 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과거 그의 고향인 스위스 바젤 오픈에서 멋지게 돌아올 줄 알았던 페더러, 이제는 그를 보낼 때가 된 것 같습니다. 경기 시간, 물론 한국 시간으로는 상당히 시청하기 어려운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정확한 시간은 잡혀있지 않습니다. 한국 시간으로 24일 토요일 새벽 3시에 앤디 머레이와 드미노의 경기가 있은 후에 그 다음 이어져서 복식 경기가 있을 예정입니다. 만약에 복식만을 꼭 보실 거라면 새벽 4시 반 정도에 일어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는 무조건 볼 거고요. 중계는 TVN에서 독점 생중계를 한다고 합니다. 테니스 황제를 이제 보내야 할 것 같습니다. 함께 황제의 마지막 경기를 한번 보시고 그의 마지막 프로의 순간을 공교롭게도 나달과 함께하는 그 순간으로 마무리 짓는 정말 그 얼마나 멋있는 장면이 아닐 수 없는 눈물이 나는데요. 만약에 경기가 끝나게 되면 그 둘이 아마 안고 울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저도 그 경기를 보면서 같이 눈물을 흘릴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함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은 전달해 드릴 내용이 있었는데요. 너무 급한 내용이라 이 내용을 가장 먼저 전해드리고 싶었습니다. 부디 황제의 마지막 길을 아쉽고 축하하는 마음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테니스 마스터 오늘은 이만 줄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